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꽤 진도 많이 나갔죠, 그래도. 네. 네. <laughs> 네, 어, 창세기를 끝까지 해먹을 모양이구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창세기가 끝나면 출애굽기 합니다. 네. <laughs> 아, 싫어요? 신약? 네, 네, 건성, 건성 좋아요네요. <laughs> 네, 창세기 이십사 장에는 어, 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이제 결혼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을 때가 백 세였죠. 그래서 나이가 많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어, 아내를 구하러, 그러니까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한 명 모든 재산을 맡은 종이라고 되어 있죠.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부탁해서 아내를 데리고 와라. 그래서 늙은 종이 어, 낙타 열 필을 끌고 한 달 정도 떨어진 메소포타미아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 어, 하나님께 기도하죠. 어, 좋은 아내를 달라고. 근데 어떤 기준을 삼을까 고민하다가 내가 데리고 온 동물들에게도 전부 물 주는 여자, 그 여자가 하나님께서 우리 주인의 어, 아내로 주신 것을 믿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자마자 리브가가 짠 하고 등장합니다. 그래서 물 좀 달라고 얘기하니까, 이 늙은 사람이 물을 달라고 얘기하니까 어, 동물에게도 다 먹이겠다 하면서 리브가가 물을 떠줍니다. 그래서 늙은 종이 그걸 그대로 다 지켜보고 있죠. 낙타 열 마리 물 다 줄 때까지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제 금붙이를 주면서 어, 이 당신의 집에 날 좀 어, 불러달라고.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전후 사정을 얘기해요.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고 어, 내 주인의 아들의 어, 아내를 얻으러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승낙을 받고 리브가를 데리고 돌아오는 스토리, 그게 오늘 이십사 장의 스토리입니다. 어, 오늘 이제 성경을 공부한다고 하면은 오늘 맥락의 핵심은 그거죠. 하나님께서 어, 신실하게 인도하셨고 또 아브라함의 종이 어, 신실하게 기도하면서 충성스럽게 그, 어, 주인의, 주인에게 받았던 사명을 잘 이루는 것. 그래서 하나님도 신실하시고 종은 충성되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씨인 이삭은 좋은 아내를 얻더라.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좋은 아내를 얻더라. 이런 스토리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적은 하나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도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기도가 신실하게 이루어진 사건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런 스토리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그건 좀 지겹고요. 그래서 <laughs> 오늘은 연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 네, 내 짝이 누구인지 말씀해 주실까? 어, 제가 어, 질문을 좀 드려야 되는데, 어, 그, 어, 그 결혼을 할 상대가 딱 보면 한눈에 아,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딱 느낌이 오고, 어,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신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죠. 진짜 그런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결혼이 얼마 안 남으신 우리 권지연 네, 네, 자매님 어떻게, 어떻게 아셨나요? 내 짝인 줄?
네? <laughs> 그냥 뭐라고 대답을 해야 돼요? 뭐, 어,
내 짝인 줄 알았어요? 딱 봤는데?
아, 아, 처음에요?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네.
몇 번 지나보고 알았어요?
네, 그냥 행동하는 걸 보면서. 네.
행동하는 걸 보면서 어, 네. 어, 어, 좀 연애를 더 길게 하신 분이 누구 없나? 어, 더 물어봐서 곤란하게 하고 싶은데, 자, 그러면은 연애를 안 하는 제가, 네, 항상 지정자가 있잖아요. 어, 예, 마이크를, 아, 네, 네.
질문 질문 예. 뭐, 뭐 예, 질문이 예. 아, 예. 아 질문이 그거 예. 어. <laughs>
번역으로 하나
아, 차, 찾아야죠. 찾아야죠. 찾아야죠.
아, 그러니까 찾는데 말씀해 주실까요, 주님이?
어, 그러니까 직접적으로는 그런 건 아니지만 몸성이 막 들리거나 그러진 않는데 어,
말씀해 주실 것 같다.
네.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든 간에.
어떤 방향으로든, 자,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아, 아직 못 들은 자의 음성입니다. 예, 또 웃음만 들어도 벌써 아, 아직 못 들었구나 느껴져요. 그, 어, 저희가 예수전도단에서 이제 사역하면 대학생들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부부가 결혼을 했습니다. 제가 좀 결혼을 빨리 했거든요. 잘 모르시죠? 제가 스물세 살에 만나서 스물여섯에 결혼했어요. 제가 결혼 십일 년 차입니다, 지금. 어, 그래서 저희 집사람한테 자매들이 친해지면 꼭 질문 일 번이 어떻게 저 사람인 줄 알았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게 많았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게 주요 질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모님 아셨어요? 처음 보는 순간? <laughs> 아시지 않았겠죠. 어, 신학교에 가면요, 그런 사람들 있어요. 갑자기 음성 들었다면서 신학교 학생이 찾아옵니다. 남학생이 자매한테 찾아와서 너랑 결혼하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다고. 어, 어, 그래서 나의 순종하기 위해서 찾아왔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팔십 년대에 이렇게 결혼하신 커플 되게 많아요. 목사님들 커플이. 그런 다음에 그 목사님이 사모님을 학대해서 되게 어려운 일들 겪는 분들 많습니다. 왜냐면은 되게 이분이, 어, 자기 뜻대로 하는 분이죠. 어, 음성 듣고. 어, 근데 음성이 들릴까요? 그, 왜 이렇게 소망이 없어요? <laughs> 어, 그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커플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 왜냐면은 아브라함의 유일한 독생자 한 명이죠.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짝이 누구냐에 따라서 신앙 가문의 방향이 결정되고 이스라엘의 방향이 결정되는 매우 중요한 사람으로 이삭이 등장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중요한 남자의 배우자를 결정하는데 누군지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또 하나, 어, 오늘 이삭과 결혼하는 여자는 하나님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네, 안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상에서 어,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사람은 지금 아브라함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과 믿는 사람의 결혼입니다. 성경에 나온 첫 결혼의 장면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장면이에요. 물론 아담과 하와가 결혼한 것도 결혼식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공식적으로 이 결혼 스토리 나오는 첫 장면에서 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결혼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물론 믿는 사람끼리 결혼하는 게 가장 좋고 행복하겠지만 어, 우리가 실제 삶에서 그러기가 어렵죠. 믿지 않는 사람과 교제를 할 수밖에 없는 현사, 현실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떤 기준을 가져야 되는가? 우리가 이걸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내 짝이 누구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 주님이 말씀하실까? 결론적으로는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만약에 사모님한테 말씀하시면서, 제가 스물세 살 때예요. 백십 킬로그램. 잘 안 보이네요. 아, 이거 불을 좀 꺼야 되는데 아쉽다. 저 백십 킬로그램 대입니다. 만약에 우리 집사람한테 너 쟤랑 결혼할 거야 하면 하겠어요? 안 하겠죠. 왜 공감해요? <laughs> 공감하지 마요. 어, 아쉬워하라고. <laughs> 어. 어, 괜찮다고? 아, 홍금보 같다고? <laughs> 네. 어, 지금보다 이십 킬로그램 쪘을 때예요. 이때가. 네. 어, 다이어트 궁금하신 분 오세요. 네, 알려드릴게요. 방법. 굶으시면 돼요. 네. <laughs> 그러니까 내 짝이 누구인지 주님이 말씀해 주신다가 아니라 어, 말씀의 기준에 따라 어떤 사람을 정해야 되고 어떻게 연애해야 되는지에 대한 원칙이 있겠죠. 근데 오늘은 어떻게 연애하는지까지는 아니고 어떤 사람이냐에 대한 좀 얘기를 좀 해봅시다. 아브라함이 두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우리 삼 절과 팔 절 읽어보시죠. 시작. 어, 네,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나안 족속의 딸과는 혼인하지 말라는 겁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방신을 섬기죠. 근데 뭐 리브가도 이방신을 섬겨요. 그러니까 그냥 이방신을 섬긴다는 게 아니라 어, 가나안 족속들은 아주 죄악이 가득 차 있는 사람으로 묘사되고, 그 다음에 신을 위, 자신의 욕망을 어, 채우기 위해서 신을 이용하는 족속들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그렇게 악한 사람들, 완전 세상 사람과 똑같은 가나안 족속 사람들과는 혼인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사람을 만나실 때 이 사람이 욕망에 의해서 세상의 원리 원칙을 그대로 따라서 명예욕을 쫓고 돈을 쫓고 권력을 쫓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안 만나는 게 좋겠다. 아, 그게 저는 이 어, 가나안 족속을 어, 만나지 말라라는 것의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형제들 특히 어, 여러 가지 신앙의 포장을 하지만 아, 저 자매를 구원하기 위해 내가 결혼해야 되겠어, 이런 마음으로 결혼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자매들은 다 이쁩니다. <laughs> 어, 외모 보고 결혼하는 거죠. 세상의 아름다움을 쫓는 현상이에요. 우리 창세기 육 장에서 어, 하나님의 아들들이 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어, 결혼을 하죠. 그래서 세상 것을 따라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교제하려는 목적이 외모, 돈, 집안, 아파트가 몇 채 있대, 아, 차가 비엠더블유래, 어, 그런 거에 흔들리고 있다면, 그런 기준에 흔들리고 있다면 그것은 성경적이지는 못하다. 믿던 안 믿던 상관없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팔 절에서 어, 종이 질문합니다. 만약에 여자가 메소포타미아 살고 있는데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가나안은 시골이라서 오기 싫다고 안 온다고 하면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어, 누구한테 질문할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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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나가면 되잖아. 어, 어, 지나가면 되잖아. 자, 아, 아. 자, 아, 이제 많이 했잖아요. 아, 우리 신학생 한번 들어봅시다. 진짜 이쁜 여자예요. 근데 신학을 포기하면은 내가 다 해결해 주겠대. 집이 중소기업을 갖고 계셔요. 아, 근데 아, 미스코리아야. 아, 아, 삼십육, 삼십육, 이십, 이십사? 아, 삼십육, 이십사, 삼십육. 자, 어떻게 생각해요? 자, 어떻게 결정할래요?
어, 기도해봐야겠죠.
아, 합, 합신 썩었어. 아, <laughs> 기도해 봐야 된대. 네. 아. <laughs> 아, 네, 농담이고요. 어, 그, 어, 가나안으로 오지 않는다는 거의 의미는 뭐냐면, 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포기한다는 의미죠. 근데 아, 아브라함이 원칙을 세운 게 사명을 포기하는 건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이더라도 사랑해서 같이 내가 교회를 다니려고 시도할 수 있고, 어, 당신의 사명을 이루는데 같이 동참하겠습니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너 나랑 결혼하면 절대 안 돼, 이런 사람들 있어요. 그러면은 사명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어, 오해하지 마세요. 이미 사귀어서 양가가 다 알고 결혼 직전인데 어, 형제가 내가 선교하려고 그러는데 선교를 찬성하지 않아요. 헤어져야 되겠죠? 이러고 헤어지지 마세요. 어, 그거는 사도 바울이 이 나, 너를 통해서 이 남자가 구원받을지 이 여자가 구원받을지 어찌 알겠냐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미 정서상 결혼하신 상태라면 결혼을 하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아직 만나지 않은 상태라면 사명을 포기해야 될 상대와는 연애하지 마십시오.
예수 안 믿어도 내 사명을 존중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인격이 돼서. 인격이 없어서 강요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까 제가 그 음성 들었다고 오신 그 신학생들 얘기를 했는데요. 그분들은 모든 일을 음성 들었다고 얘기하면서 강요합니다. 그래서 어, 사모가 되었을 때, 목사와 사모 관계가 됐을 때 남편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목사로 군림하죠. 그래서 네가 내가 음성 들었는데 안 따라? 이러면서 이제 학대하는 경우, 그래서 폭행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목사인데 어, 제가 처음 예수 믿었을 때 전도사님이 맞고 사셨어요. 그렇게 남편한테. 어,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그때는 그걸 그게 나쁜지 잘 몰랐어요. 어, 여자가 가끔 맞을 수도 있지. 막 제가 어, 그런 걸 몰라가지고 예수 처음 믿고선 모르니까 원래 다 그런가 보지 저 나이 땐 이러고 말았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진짜 나쁜 일이죠. 전도사님 너무 불쌍한 분이고, 어, 그래서 강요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사명을 포기하고라도 만나고 싶어. 그러면 나한테 질문해야 되겠죠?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뭐야? 라고 질문해야 되겠죠. 근데 하나님보다 이 사람이 가진 어떤 매력에 더 끌리고 있는 거라면 점검을 좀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결혼을 해야 될 상대는 포기하시면 안 돼요. 결혼 안 할 상대, 아직은 연애하는 정도일 때는 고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종이 어, 내세운 원칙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한 소녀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그러니까 어, 나 목말라요 그러면은 소녀가 와서 어, 물 드세요 하고 물을 드리는 사람, 그리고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할게요 라고 하면서 낙타까지도 물을 먹이는 사람이 있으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어, 낙타에게까지 물 주는 여자입니다. 근데 아유, 낙타 한 마리한테 물 주는 거 괜찮죠? 할만하죠? 자, 낙타한테 물 주는 거 할만하신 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낙타가 열 마리입니다. 낙타가 열 마리가 물을 먹는데 이 톤 정도 먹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 이 톤. 아, 정수기로 떠와도 좋은 이 톤. 자, 출발! 네. <laughs> 이 톤 물을 줘야 돼요. 하시겠어요, 자매님들? 물론 이제 당시 문화상 뭐 물동이 몇 개 정도는 뭐 힘이 있으니까 되지만 낙타 열 마리 이 톤 정도 물을 먹는데 그걸 다 날라다 줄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까 리브가가 얼마나 배려심이 많은가. 아, 사막을 멀리 건너왔으면 이 노인이 얼마나 목마르겠으며 이 동물들도 되게 목마르겠구나. 그래서 내가 베풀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한 겁니다. 그래서 먹인 거죠. 그래서 종이 내세운 원칙은 배려하는 사람.
어, 그리고 공의와 사랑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의로운 마음이 있고 어, 동물들까지도 다 배려하는 마음들이 있는 사람, 성품 있는 사람을 원칙으로 세웠습니다. 리브가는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성품이 준비된 사람을 찾은 겁니다. 그리고 그 성품이 준비된 사람은 이제 이삭과 결혼해서 한, 어, 잘 믿는 가정을 이루죠. 어, 어떤 사람과 연애해야 되는가? 어, 제가 어, 중학교 때인가 부흥 강사님 오셔서 하신 설교인데 아직도 기억나요. 예수 안 믿어도 좋으니까 성품 좋은 사람하고 사귀라고. 근데 예수 믿는데 성품 나쁜 놈은 성품이 안 변한다고. 그런 사람하고 사귀지 말라고. 이런 얘기하셔서 그때 되게 충격이었거든요. 뭐야, 왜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사귀래 막 이랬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 틀린 말이 아니구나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어, 성품 좋은 사람 만나야 됩니다. 근데 성품 좋은지 어떻게 알죠? 만나봐야 알죠. 네, 어, 성품 좋은 사람은 만나보지 않아도 그 사람이 동물을 대할 때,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는지 태도를 보면은 드러나죠. 어, 정말 좋은 향기는, 꽃은 향기를 숨기지 못해요. 김태희는 얼굴을 다 가려도 눈만 봐도 이뻐요. 제가 뜬금없나? 너무? 네, 정말 성품 좋은 사람은요, 한 가지 사소한 배려를 할 때 그 배려감이 느껴지죠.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아, 아, 이럴, 이러고선 이제 연인들을 딱 앞에다 불러다 서로 보면서 이제 그런 사람인지 확인시켜 보면 재밌지만, 네, 네, 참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일부러 성품 테스트는 하지 마십시오. 어, 사랑하는 상대를 시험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다음 밑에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이것만 외우셔도 돼요. 자, 따라해 보십시오. 끼리끼리는 사이언스. 네, 다시 한번 끼리끼리는 사이언스. 무슨 소리예요 이거? 똑같은 사람 만난다고요. 이거 과학이라고, 과학. 똑같은 수준 사람을 만납니다. 어, 똑같은 수준 가진 사람끼리만 연애를 합니다. 잘 보면 어, 내가 서로 필요한 거를 찾거든요. 어, 그러면 내가 좋은 사람 만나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됩니다. 아, 여러분의 성품이 훈련돼 있지 않으면 여러분은 훈련된 사람을 만나지 못할 겁니다. 무서운 말이에요. 사실은 되게 똑같은 사람 만난다고요. 어, 주영이가 되게 좋아하는데? 아, 나 같은 사람이 있다니 막 흥분돼? <laughs> 아, 아 주영이, 아, 아 그럼, 아, 아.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훈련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권면드리는 거는 스물네 살 이전에 연애하는 거 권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왜냐하면 스물네 살 이전에는 연애하시면 성품의 훈련보다는 성욕에 훈련됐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성욕에 따라가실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훈련이 잘 된 분이 간혹 있지만 드물죠. 어, 스물네 살 이전에 남자들은 다 짐승이에요. 스물세 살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아, 스물세 살에 만났죠. 예, 저 짐승이었죠. 예. 부정할 수 없어요. 자, 나는 짐승 아니다, 손! 자, 아무도 없잖아요. 여기 계신 남자들 다 짐승이에요. 확인해 볼까요? 한 명씩? <laughs> 형제들 긴장한다. <laughs> 네. 자, 말씀 읽어봅시다. 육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 시작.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니라. 어, 제목을 완전한 사람은 없다로 잡았습니다. 리브가가 종의 말을 듣고 남편 얼굴 한 번도 보지 않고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갔는데 어, 따라가서 보이는 저 이삭이 뭘 하고 있죠 지금? 묵상하는 남자입니다. 아, 괜찮죠. 들에서 묵상하는 남자. 근데 이 남자는요, 종이 낙타 열필을 끌고 와요. 낙타 열필이 아직 상상이 안 오시는데 당시에 낙타는 기를 수가 없었습니다. 기를 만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성, 그 성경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낙타 열필이나 훈련했을 수 없기 때문에 이게 가짜다라고 표현해요. 근데 그걸 거꾸로 생각하면 그만큼 귀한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얼마나 큰 부를 쌓았는가를 알 수 있는 장면이에요. 종한테 롤스로이스 열 대를 맡긴 거예요. 그래서 부인 데리고 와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물 먹었다고 막 금팔찌, 금찌 막 이런 거 주거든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따라왔어요. 롤스로이스 열 대 이상 갖고 있는 묵상하는 남자 어떠세요? 자매들 너무 <laughs> 좋아한다. 어? 세상 걸 따르지 말라고 했구만. 어? 괜찮죠? 어. 그리고 리브가는 지금 뭐 하고 있죠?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 가립니다. 어, 남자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은 남편의 남자에게는 얼굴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가린 겁니다. 정숙한 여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어, 성경에 삼 대 미녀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래, 그 다음 리브가, 라합. 세 명을 보통 이제 삼 대 미녀라고 유다, 유대의 전승에 남아있는 기록이에요. 진짜 이쁜데 정숙해요. 자, 형제들 어때요? 진짜 이쁜데 정숙해.
그리고 성품이 너무 좋아. 낙타 열 필 이 톤 물 날라다 다 줘. 처음 보는 할아버지 공경에. 괜찮죠? 소망, 얼굴 보여줘야지 돼요? 이쁘냐가 먼저예요? 어? 자매들은 돈에 반응했는데. 여러분도 저 롤스로이스 열 대가 더 좋아요? 남자들도? 아니에요? 우리 신학생은 기도해 보겠다고 그랬는데. <laughs> 어, 그런데 이 두 너무나 멋진 형제와 자매잖아요. 둘이 만났습니다. 근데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 이삭은 자기가 편애하는 에서에게 축복하기 위해서 아내에게 숨기죠. 그리고 아내는 그것을 엿듣고 자기가 사랑하는 둘째 아들 야곱에게 축복하기 위해 남편을 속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사람은 없다. 그렇게 성품 좋고 어, 혼자 묵상하던 남자, 그리고 정숙한 여인, 어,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도 하나님 믿기로 결정하고 스스로 찾아온 이 멋진 여인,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게 보이던 그 여인도 어, 결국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만나는 자매가, 형제가 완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싸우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자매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아, 이 남자가 아닌가 봐. 아, 더 좋은 남자를 예비하셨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죠. 근데 더 좋은 남자를 예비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내가 더 성품을 쌓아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어줘야 될 대상인지, 아니면 성품이 너무 준비 안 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이 형제와 결혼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룰 수 없는 사람인지를 구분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사명은 잘 모르더라도 성품이 괜찮다면 키우세요. <laughs> 형제를 키워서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면 됩니다. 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렇지만 그 사람한테 완벽을 기대하진 마십시오. 완벽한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교제하다가 연약한 점을 보면 어, 품어주기로 결정하고, 아, 이 형제를 통해 내 성품을 훈련하는구나, 이 자매를 통해 내 성품을 훈련하는구나 라고 결단하시면서 어, 키워나가셔야 되겠죠. 어, 오늘 설교 여기서 끝이에요. <laughs> 그, 어, 주보 보면은 어, 나눔할 수 있게 적어드렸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배우자의 기운, 기준은 무엇인가? 아, 이렇게 하면서 쭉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단순히 아, 신앙적인 기준으로 선택하겠다라고 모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나의 성품을 어떻게 훈련하겠다라는 결단까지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시요. 나의 성품을 훈련하는 연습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욕망에 이끌려 사는 삶을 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교훈, 끼리끼리는 사이언스다 기억하시면서 아, 성품 훈련을 제대로 해서 정말로 좋은 끼리끼리 만나겠다. 성품 좋은 형제 자매 만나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이루겠다라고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나 또 어, 시대가 어, 좀 좋은 형제를 만나는 게 참 쉽지 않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예수전도단의 어, 형제자매 비율이 한 십 대 일 돼요. 심한 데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그러니까 어, 형제는 자매를 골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골라 만났잖아요. 성품 좋고 키 크고 다 왜 내 사진 보고는 다 비웃더니 와 못됐다. <laughs> 어, 설교 내 거 들으면서 <laughs> 어, 어, 형제는 골라 만나요. 근데 자매들은 어, 이상한 형제라도 이렇게 잡으려면 쉽지 않아요. 어, 힘들어요. 저렇게 백십 킬로그램짜리를 만나야 돼. 얼마나 불쌍해 자매가. 어, 쉽진 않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사명 따라가 가다가 아, 결혼의 시기를 놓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죠? 그거보다 더 귀한 게 있다고 이야기하죠. 더 귀한 것을 위해서 선택한 사람에 대해서는 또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함께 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결혼이 정답은 아니죠. 어, 결혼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닙니다. 우리가 물론 예수 믿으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를 자꾸 애나라로 해석하기 때문에 결혼을 정답으로 표현하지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정답이면은 저는 생육을 많이 못했잖아요. 이제 마이너스 일이에요. 두 명이 하나 났으니까. 아, 모르세요? 인류 통계학적으로 둘이서 하나 나면 마이너스 일입니다. 둘을 낳아야 영이고요. 셋을 낳아야 플러스 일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생육하고 번성을 실패한 사람인 거예요. 비성경적인 사람. 그래서 내일 안수를 받으면 안 돼요, 제가. 어, 원래대로면. 근데 생육하고 번성하라가 그런 의미가 아니니까 안수 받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것에 실망할 거 없습니다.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어, 다 어, 뜻대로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사명 선택한 것에 대해서 또 기쁜 마음으로 섬기시면 좋겠어요. 또 주님이 또 어, 생각지도 못하게 주신다면 또 기쁜 마음으로 그 형제와 함께 좋은 관계를 누리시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적용 기도는 좋은 형제를 만나겠습니다. 좋은 자매를 만나겠습니다를 하지 마시고, 오늘 적용은 뭘 해야 되죠?
그렇죠. 내가 좋은 사람이 되기로 결정하는 것이고, 어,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어, 내가 더 넓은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는 사람이 되겠다. 내가 배려하는 사람이 되겠다. 아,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밀당하는 것이 아니라 품어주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겠다. 우리 그렇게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이 좀 기도하시죠. 우리 성품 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주님 안에서 어, 주님의 사명을 이루며 살 수 있는 가정 이룰 수 있는 은혜 주시고, 가정을 이루든 못 이루든 우리가 사명 위하여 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잠깐 기도하시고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